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사람만 여기 나오면 새 사람이 됩니다. 썰렁해. <laughs> 썰렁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자, 오늘 새 사람이 되는 방법. 지난주 우리 말씀 암송, 예꽁데이 때 우리 새로운 친구들, 오늘 온 친구들도 있던데요. 우리 오늘 예배 드릴 때는 늘 지난주 말씀 한번 암송했는지 빨리 지금 못 외운 사람 빨리 한 번씩 눈으로 보고, 자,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이르렀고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이사야 60장. 이사야! 이렇게 화내면 안 되죠. 말씀 암송하는데. 천국에 계신 이사야 선지자님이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이사야! 막 이러면. 자, 오늘은 새 사람을 입어요 라는 새 사람. 그럴게요. <laughs> 아까 너구리를 입고 있었는데. <laughs> 여러분 너구리 봤어요? 와, 여기 중랑천 여기 걷고 있는데 너구리가 나왔어. 너구리. <laughs> 쿠키가 거기 가서 있었나? 자, 오늘 새 사람을 입어요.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자, 하나님 말씀 볼 때 또 너구리 이야기하는 친구 있네. <laughs> 자, 같이 읽어봅니다. 눈 크게 뜨고 근데 꼭 읽을 때 목사님 보니까 너무 빠르게 막 읽는 친구 있고 이상하게 읽는 친구 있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우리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 읽을 땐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하나님 말씀 우리 또박또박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오늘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속에 새 사람을 입어요 라는 말씀으로 함께 볼게요.
여러분, 홈쇼핑 알아요? 홈쇼핑? 건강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그런 우리 광고를 보다 보면 우리 목사님 아파트 문 앞에 누가 이렇게 종이를 붙이고 갔는데 거기 보니까 before, after <laughs> 이래가지고 건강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운동하라고 이렇게 붙어있는 쪽지를 봤어요. 목사님 운동이 좀 많이 필요하죠? 아니에요? 목사님 운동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제도 이렇게 중랑천을 걸으면서 너구리 봤어요. 목사님 어느 쪽 닮았어요? Before, after. 목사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애프터라고 이야기하고, 목사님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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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사랑하는 사람은 before 이렇게 웃기게 이야기했을 거예요. 광고를 보다 보면 우리가 사실은 목사님도 그렇고 우리 여기 있는 선생님들도 그런 우리 선생님들 계시고 우리 친구들도 나중에 커보면 열심히 운동하고 몸을 이렇게 건강하게 얼굴도 예쁘게 또 이렇게 하고 싶은데 마음은 원이지만 육신이 약해서 잘 하지 못해서 저 before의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홈쇼핑에 보면 이렇게 운동기구를 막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뭘 많이 바르고 하면 얼굴도 예뻐지고 또 이렇게 건강한 약을 먹으면 또 뭐가 튼튼해지고 예뻐지고 이런 광고 방송을 보게 돼요. 여러분들도 더 멋진 모습, 더 아름다운 모습이 되면 좋겠죠. <laughs> 이런 거, before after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건 빨리 넘겨야 되겠다. 어우. 목사님 before after. 목사님이 5년 전에, 5년 반 전에 목사님 교회 처음 왔을 때 어때요 지금하고? 무슨 표현인지 모르겠어요. 막 이렇게 무슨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괜찮다는 거예요. <laughs> 목사님 씨 사실 이거 머리가 이렇게 많이 빠져가지고. 근데 잘 보세요. Before after에 여기 또 다른 사람이 들어가 있네? 5년 전에 우리 누가 보여요? 누가? <laughs> 여기 뒤에 또 누가 있어? 누가 뒤에? <laughs> 오늘 우리 이동욱 선생님은 코로나 걸리셔가지고 오늘 못 오셨대요. 우리 부장 선생님 before after <laughs> 지금 어때요? <laughs> 우리 부장 선생님 어디 가셨어요? 저기 빨리 넘겨야 되겠다.
이게 무슨 반응이에요? 예전에 이거는 아주 옛날 버전이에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우리 아이가 달라져. 요즘에도 시즌2 해가지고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 이런 프로그램도 있고, 요즘 금쪽 같은 내 새끼 해가지고, 네네, 알아요. 나도 알아요. 다 아는 줄 알아요. 그런데 이런 방송을 왜 하는지 목사님도 자주 보진 않는데, 목사님도 TV를 보다 보면 너무 답답해. 너무 답답해. 고구마. <laughs> 우리 친구들 중에 사실은 우리 아이들, 우리 여러분 친구들이 참 막 화를 잘 내고 말을 안 듣고 이런 모습을 보기도 하고, 사실은 그런데 목사님이 볼 때는 그 부모님도 <laughs> 답답해요. 사실은 우리 모두가 엄마 아빠도 우리 어린 친구들도 변해야 돼요. 잘 이렇게 성장하고 새롭게 행복하게. 우리 이런 프로그램 보면 사실은 우리가 진짜 우리 집은 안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 가족들, 그 가정 집안에 정말 가슴 아프고 답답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죠. 정말 우리 가운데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하는 우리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로마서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사람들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해서. 사실 우리가 이렇게 답답하고 어렵고 왜 우리가 서로 행복하지 못하고 서로 즐겁게 웃으면서 지내지 못하고 왜 이렇게 답답하고 가슴 아프고 슬픈 일이 많을까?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대로 살기보다 내가 편하기 원하고 내가 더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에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마음 아프게 한 사람들이 많지요. 그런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찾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은 예쁘다, 착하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변화되도록 말씀해 주시고 또 깨닫게 해주시고 어떻게 가야 할지 안내해 주시는데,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은 그래, 너 마음대로 한번 해보아라. 너 마음대로 한번 해봐 하면서 그냥 내버려 두셨어요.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께서 선하게 행복하게 가는 살 수 있는 그 길을 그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해요. 하나님께서 그냥 하도록 내버려 두셨고, 그렇게 되니까 사람들은 유혹을 따라 자기가 더 많은 걸 가지고 싶고 더 행복하고 싶은 것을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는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높아지려고 다른 사람들을 슬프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요. 예전에 우리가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계속 생각해 왔는데, 다른 사람이 뭐 죄를 지어도 그래, 그냥 내버려 둬요. 우리도 사실은 죄를 짓고 미워하고 악한 그런 모습을 봐도 우리가 그냥 내버려 두고 그 속에 우리가 살아가요. 옛날 모습이 다 우리가, 옛날 모습은 우리가 어릴 때 그런 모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뭐 옛날 모습이 뭐 얼마나 되겠어요. 사실은 우리 엄마 아빠 때, 할아버지 할머니 때 우리 옛날 속에 이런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는 모습들이 계속 있어 왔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옛사람, 옛 모습을 벗어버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람들을 새롭게 새롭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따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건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은 사람인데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 늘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는 살아가요. 그러면 우리는 새롭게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예배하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우리 다 모여라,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도록, 능력 주시도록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새 옷을 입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곳에서 우리는 새 옷을 입을 수 있어요. 새 옷을 입는 것은 교회 오면 세탁기가 많아서 여러분들이 새 옷을 막 빨아서 입혀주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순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런 더러운 죄들이 보혈로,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받고 깨끗하게 씻겨져서 깨끗한 우리의 몸과 마음으로 다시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환한 빛을 그대로 세상에 비출 수가 있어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와, 엄청난 이런 그림을 목사님이 어디서 찾았는데, 옛사람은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지난 그런 모습이라기보다 바로 한 주 전에라도 우리가 잘못한 것들, 자꾸 잘못한 것을 내가 벗어버려야 되는데 자꾸 자꾸 쌓여만 가면 나중에 벗기도 힘들어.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그것을 벗어버리고 새롭게 변화되어 살아갈 수 있어요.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고 하나님께서 내게 새 힘 주셔서 그런 죄, 그런 나쁜 것은 절대 다시 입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면 내 결심, 나의 이런 마음의 다짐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도와주세요. 새 사람을 입으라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잖아요. 그것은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려고 하나님은 늘 준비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아니야, 내 생각으로 잘 할 수 있어, 나는 내 힘으로 잘 할 수 있어 생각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옛날에 이런 악한 모습을 입고 다니는 모습. 옛 모습은 마치 우리의 찢어진 모습, 찢어진 뭐 바지, 더러운 이런 옷 같은 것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오늘 이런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새 옷을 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새 옷을 입고 이제 일주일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옷으로 거룩하게 입고 여러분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잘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볼 때, 우와, 쟤는 왜 이렇게 빛나지? 와, 너무 멋지다. 와, 짱인데? 여러분들이 좋은 뭐 메이커, 여러분들은 아직 뭐 메이커 옷, 목사님의 아들, 그 둘째 아들 5학년인데도 뭐 옷, 좋은 옷 이런 거 안 찾더라고요. 그냥 편한 옷, 엄마가 이렇게 주는 옷 잘 입는데, 목사님의 큰아들 고등학생인데 이 옷 사주세요. 이 메이커 이런 거 이렇게 이런 거 친구들 입는 옷 이런 유행 따라 좋은 옷 사주세요. 그 옷 입고 나가면 나는 오늘 좋은 옷 입었다 막 이렇게 자랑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다른 친구들 앞에 좋은 옷, 무슨 좋은 메이커의 무슨 옷 입었다고 다른 친구들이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옷으로 우리가 새롭게 입고 세상 나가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와, 다 그 빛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정말 부러워할 거예요. 그 사람들도 혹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나도 저랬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아마도. 그런데 확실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그런 변화된 모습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기쁜 뜻이, 하나님의 소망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옛사기 친구들 그렇게 변화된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무릎 꿇고 기도할게요.